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박빌딩입니다. 서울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정비사업 중에서 신속통합재개발과 모아타운 관련해서 오늘 서울시의 조례 개정이 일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국회 입법 시스템에서 모아타운도 요건을 완화하는 내용의 개정안이 현재 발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중점적으로 파악해 볼 것이고요. 추후에 이렇게 완화가 돼도 조심해야 될 지역들이라는 게 있거든요. 지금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미리 좀 참고하시면은 포트폴리오나 투자 결정을 하기에 앞서서 중요한 자료로 활용되실 수 있게끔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지루해도 짧게 찍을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 일월 십일 날에 일일공 대책이 발표됩니다. 여기서 한 세 번째 페이지를 넘어가면 정비사업 추진 요건 완화라고 해서 노후도 요건이 과거 육십칠 퍼센트에서 이제는 육십 퍼센트로 완화를 하고 라는 내용의 일부 완화 정책이 발표가 됐는데요. 이 내용을 보시면 시행령 개정입니다. 법을 개정하는 게 아니라 정비사업의 입안권자인 서울시가 조례 개정을 통해서 즉시 효력을 발휘할 수 있는 건데 이십사 년 사월 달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자, 오늘 삼월 십오일 날짜로 서울시에서 석관용으로 보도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복지나 문화, 경제, 그 다음에 주택과 관련된 조례 개정안을 통합으로 발표를 했는데 이 내용에서 이십오 번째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요. 자, 이십오 번에 보면 서울시 도정법 일부 조례 개정 조례로 해서 노후도를 육십 퍼센트로 완화함이라는 내용이 발표가 됐고, 이 부분은 이제 신속통합에 적용이 되고요. 밑에 하단부에 이십팔 번으로 보시게 되면 소규모 주택 빈집 특례법과 관련해서 지금 현재 모아타운 노후도가 오십칠 퍼센트죠. 현재 삼전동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자면 송파 삼전동도 요 오십칠 퍼센트 맞추기가 약간 애매했었는데 이거를 일괄적으로 오십 퍼센트로 완화하도록 조례 개정이 발표가 됐습니다. 해서 앞으로 정비사업에 있어서 서울시에서 완화할 수 있는 거는 벌써 전체적으로 완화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모아타운에서는 추가적으로 하나의 더 완화 내용이 있는데요. 국회 입법 시스템에 보게 되면 유경준 의원 등 십 인이 발의한 내용입니다. 주된 내용을 보시게 되면 현재 조합 설립, 모아타운에서는 조합 설립이 팔십 퍼센트가 돼야지 할 수 있고 관리계획도 팔십 퍼센트대로 맞춰야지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도정법에 비해서 좀 높다, 과도하게 높다라는, 어, 일부 민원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칠십오 퍼센트까지 완화함, 그래서 개정안이 발의가 됐고요. 추가적으로 통합적인 심의를 통해서 모아타운도 마찬가지로 신속통합처럼 빠르게 정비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이런 내용도 추가 보완이 됐고, 조합설립 동의율을 내리는 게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통합심의를 통해서 빠르게 정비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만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신통이든 모아타운이든 앞으로 법이 계속 완화가 되고 지금도 많이 완화가 됐으니까 많은 지역들이 추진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여기서부터입니다. 지금 신문 뉴스 오늘 삼월 십오일 날짜로 발표된 내용을 제가 일부 발췌를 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이 둔촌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도 후보지로 지정이 된 곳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도 지금 보시면 모아타운 반대 서명도 지금 많이 걷어진 게 사실이고요. 삼전동 같은 경우에도 지금 노후도는 어떻게든 이번에 완화를 통해서 해결이 됐지만 모아타운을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어서 관리계획 수립도 어렵고 지금 현재 후보지 신청도 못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난제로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건만 완화됐다고 좋은 게 아니라 후보지로 지정되더라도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관리계획 수립까지 쭉쭉 가야 되겠고요. 신속통합 같은 경우에도 정비계획 수립 용역까지 가려면 동의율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후속적인 동의율도 생각을 하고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입지를 따라가다 보면 놓치는 게 있을 수가 있고요. 노후도가 맞는다고 해서 단순하게 투자를 했다가는 놓치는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제가 강의에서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하느냐라고 꾸준하게 언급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자, 첫째는요, 당연히 노후도가 애매한 지역은요, 여러분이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제외를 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신통도 육십 퍼센트로 완화가 된다고 하지만은 이때 육십 퍼센트 맞춰서 추진하는 지역이 있다고 요 지역을 투자하게 되면은 여러분이 놓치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신통으로 후보지로 지정이 됐어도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기 때문에 매수자 찾기가 어려워서 급매가 다반사로 발생하고 있고, 사실 이 투자 금액과 지금 아직 연번이 걸리지 않은 이제 초기 단계인 지역이랑 갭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다만 이제 임대사업자를 내야 된다는 이제 피로감은 있지만 어쨌든 이런 부분이 매물을 싸게 살 수 있는 뭐 긍정적인 효과라면 긍정적인 효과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신속통합을 추진하다가 뭐 무산이 되면 사실 그 지역은 모아타운으로도 갈 수가 있지만 노후도가 애매한 모아타운 같은 경우 모아타운에서 만약에 반대가 있어서 그 정비사업 자체가 무산이 되게 되면 여러분이 투자한 원금은 고사하고 이 exit 전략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신통 지정됐거나 이왕이면 연번 걸려서 동의율 탄탄하게 나온 지역을 잘 찾아보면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고, 충분히 소액으로도 우리가 알고 있는 서울 사대문은 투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꾸준한 유튜브 시청이나 강의 참석을 통해서 학습하고 알아가서 내 걸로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었고요. 두 번째는요, 일종으로만 된 땅은 원래 아파트 공동주택 허가 자체가 안 납니다. 뭐 물론 구릉지 완화 심의를 받을 수 있겠지만 분양될 물건보다 조합원이 더 많다 보니까 지정이 돼도 넘어갈 수가 없고요. 일종으로 된 지역은 그래서 제가 완전 투자를 지양을 했었고, 그나마 이종이 섞인 지역을 투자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왕이면 삼 종이 더 좋고 이왕이면 이 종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실 때 첫 번째 조심해야 될 점, 두 번째 조심해야 될 점이 되겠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권리나 월세가 잘 나와서 노후 목적으로 상가주택을 매입하셨던 분들이 많고 상가주택 분포도가 많은 지역들은요, 이 반대 비대위 순식간에 걷습니다. 그래서 후보지로 지정됐어도 직권 해제할 수 있는 동의서 징구를 발빠르게 할 수 있는 지역, 이런 비대위가 구성된 지역은요, 여러분 후보지로 지정돼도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기가 어렵습니다. 당연히 일 번, 이 번, 삼 번이 가장 중요하겠고요. 신속통합 같은 경우에는 자치구별로 뽑는 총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신속통합은 수시공모 돌면서 삼만 사천 원만 뽑기 때문에 한 개 구에서 세 개, 네 개 이렇게 안 뽑아줍니다. 앞으로 많이 뽑아봐야 한두 개이기 때문에 과도한 경쟁 지역은 당연히 피하셔야 되는 게 맞다. 그리고 고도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김포공항 쪽이나 뭐 남산타운 쪽이나 고도지구 푼다고 해도 아무리 풀어봐야 뭐 몇 미터 안 됩니다. 이미 신월동 같은 경우에도 신통으로 갔지만 십오 층이 max고요. 남산 고도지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층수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조합은 일반 분양보다 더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왕이면은 이 사 번, 오 번도 여러분이 알고서 투자를 하셔야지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부분을 제가 이번 영상에서도 거듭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번 강남을 제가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강남 세 개가 모두 떨어졌다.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삼성동도 관리계획을 수립하려면 팔십 퍼센트가 나중에 차야 되는데 이미 반대가 삼십칠 퍼센트, 그 역삼 일대는 이미 오십 퍼센트, 개포동은 또 근생이 많죠. 방금 말씀드렸던 여러분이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만 명심하신다면은 최소한 리스크가 있는 투자는 피할 수가 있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투자하시기 위해서는 이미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관리계획이 수립이 돼서 용역이 들어간 곳을 투자를 하시거나, 신속통합 같은 경우에는 후보지로 지정이 됐거나 연번이 나와 있는데 동의서가 오십 퍼센트 넘어가는 지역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심해야 될 부분들만 여러분이 파악한다면은 실패하는 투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같은 금액이면 지정된 곳, 사대문 중심지, 분양가 상한제가 풀렸기 때문에 일반 분양가, 요즘 공사비가 비싸지만 그만큼의 일반 분양가가 소화될 수 있는 지역을 투자하셔야지 여러분이 단기든 장기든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 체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뭐 서울시와 입법 시스템을 통해서 완화되는 모습을 봤지만 거기서 나름대로 조심해야 될 부분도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자, 사월 첫째 주에 또 강의가 있습니다. 삼월 달은 또 제가 외부 강의가 많이 있어서 사월 첫째 주에 강의가 있으니까 강의 참석 내용이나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카톡이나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피드백을 빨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